2023년 12월 23일 금요일 비영리민간단체 대한공익스포츠클럽은 성탄절을 기념하여 남양주시 지역아동센터 6곳에 생리대 68세트, 핫팩 120개 6박스, 간식꾸러미를 기부하였습니다. 기부를 진행한 6곳의 지역아동센터는 남양주시청 복지국의 도움을 받아 단체에서 직접 선정하였습니다. 이번 행사에 김병주 국회의원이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별내 지역아동센터, 해오름 지역아동센터, 진광 지역아동센터, 진주 지역아동센터, 양지 지역아동센터, 아이꿈터 지역아동센터. 대한공익스포츠클럽 신시연 회장은 아이들이 추운 겨울 성탄절을 따뜻하게 보냈으면 하는 산타클로스의 마음으로 기부를 진행하게 되었다며 계속해서 청소년 공익 사업을 이어가 청소년들의 건강과 안전에 많은 관심을 가지겠다고 밝혔습니다.